천천히 내려가면 돼. Up! 좋아. 그냥 같이 줄 거야, 알겠죠? 하나, down. Up! Up! 발 조금 더. 하나, down. Up! 그렇지. Down. Up! 오,
야.
그렇지. Up. 그렇지. 플레이트를 위쪽으로 좀 치우자. 발을 떴는데 플레이트 때문에 튀어. 선배하고 박스 좀 치워야 돼. 그렇지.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네.
옆으로 좀 나와볼까?
지금 내부자들이 나왔더라고.
10파운드 나오자. 이거 빼고 2.5 빼고 있어.
나와보려고.
와, 뭐 그냥 뭐. 야, 내려.
와.
아, 비우고.
와.
아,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하지 말고 무릎 하나, 둘, 올려. 그렇지. 자, 내리고.
그랬는데?
네. 그렇지.
와우.
놔. 예. 그렇지. 어, 오, 좋았어. 놔, 그냥 놔, 놔, 놔. 어, 풀어. 아, 좋았어. 자, 놓고. 그렇지. 놓고. 하나, 둘, 놔. 그렇지. 자, 놓고. 엉덩이 먼저 올라오지 않게. 엉덩이 먼저 올라오지 않게.
오, 됐다, 됐다. 와.
자, 아, 하는 순간 벌써 지금 틀려서 그래. 어, 아, 하지 마. 아, 좋았어.
와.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자, 일요일 하면 밑으로 가야지. LOL! 화이팅! 잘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